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8월 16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3일간 이어졌던 연휴가 마무리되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3일 연휴 동안 즐겁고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제 방송에서 잠깐 언급드린 것처럼 노르위치라는 곳에 친한 친구 가족과 함께 가족 동반으로 이제 캠핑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찍은 동영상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영국의 모습은 이렇구나, 영국에서 휴가는 이런 느낌이겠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한번 함께 즐겨볼까 합니다. 짧은 영상이니까요. 한번 보시죠. 2박 3일 캠핑하는 동안 한 반나절 정도는 저희가 보트를 빌려서 이제 그쪽에 있는 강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교회 풍경을 좀 만끽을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영국의 교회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그림과 같은 풍경이 펼쳐지거든요.
I've got problems here, guys. Bring in the police. Someone's trying to force
예, 앞으로는요, 종종 제가 쇼츠라는 거 있잖아요. 1분 미만의 비디오, 뭐 이런 쇼츠라든지 아니면 커뮤니티 포스팅을 통해서 영국의 그 여행을 좀 다니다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풍경이나 모습들이 있으면 종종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역시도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미국장에서는요, S&P 500이 0.4% 상승했고요. 다우존스가 0.45% 올라갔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좋았는데요. 0.62% 올라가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나갔습니다. 러셀 2000이 0.23% 올라갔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최근에 나스닥을 비롯해서 미국 증시의 상승 추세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이번 주 역시도 이러한 상승 모습을 좀 이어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을 불게 하는 그런 월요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기 위에 다섯 종목을 보시면 TQQQ, QQQ, SOXX, SPY, 그리고 LIT 다섯 개의 ETF가 나와 있잖아요. 이 ETF를 제가 미주은 4차 산업혁명 포트폴리오에 넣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지난 포트폴리오 공개 영상에서 잠깐 언급드린 것처럼 저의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0%, 그러니까 순이익 분기점에 도착했을 때 다섯 가지의 ETF를 좀 제가 매수를 해서요. 앞으로 제가 스스로 운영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수익률과 ETF 투자의 수익률을 좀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당 한 많이 사지는 못하고요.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다섯 가지의 ETF에 투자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다섯 가지 ETF를 매달 매달 초에 정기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예적금 하듯이 ETF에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 그리고 제가 스스로 운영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비교 분석하면서 누가 누가 더 잘하나, 이런 좀 경쟁을 도모해 볼까 합니다.
앞으로 매달 초에 있는 포트폴리오 공개 영상이 조금은 더 재미있는 양상을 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미준 4차 산업혁명 포트폴리오가요, 이런 ETF에 비해서 조금 더 좋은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성장 주식들의 성적표도 좀 봐야겠죠. 어제 증시에서 가장 좋은 주식의 흐름을 보여준 종목은 누홀딩즈였습니다. 10.12% 올라갔고요. 줌이 3.39% 플러스, 테슬라 3.10, SQM이 2.49%, 아이온큐 2.42% 올라갔고요. 그 밖에도 디즈니, 다큐사인, 크리스퍼, 그리고 엔비디아 등이 좋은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어제 전반적으로 올라간 종목은 많았는데요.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하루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메가테크 기업들의 성적표입니다. 어제는 메가테크 기업들이 오히려 더 좋았죠. 테슬라 3.1, 엔비디아 1.73, 애플이 0.63, 마이크로소프트 0.53, 메타가 0.2, 구글이 0.19% 올라갔고요. 넷플릭스 그리고 아마존은 소폭으로 하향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어닝 시즌이 조금씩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어닝 시즌이 끝나게 되면 바로 찾아오는 시즌이 있는데 바로 13F 파일 시즌입니다. 13F 파일이라는 것은 이제 미주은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운용 자금이 1억 달러 이상 되는 대규모의 투자 기관, 우리가 보통 이제 스마트 머니라고 부르는 투자 기관이죠. 헤지 펀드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기관들은요, 어떤 주식을 사고 팔았는지 세 달에 한 번씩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스마트 머니가 어떠한 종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는지 이런 추세를 이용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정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3F 파일은요, 보통 어닝 시즌이 끝나고 나서 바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우리가 각종 투자 기관의 13F 파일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며칠 동안 13F 파일을 하나하나 읽어볼 텐데요. 처음으로 함께 살펴볼 13F 파일은 마이클 버리가 발표를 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더 빅 쇼트의 주인공이죠. 이 빅 쇼트의 주인공인 마이클 버리가요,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주식을 다 정리를 해버리고요, 단 한 종목만 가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기사의 제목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살펴보시죠. 자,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인 마이클 버리. 이 사람은 뭐로 유명하냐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혼자 이제 예측을 정확하게 해서 반대 투자를 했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명성과 부를 일군 이런 사람인데요. 자, 이 전문가가 이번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주식을 다 정리했다. 언제 정리했냐면 2분기가 끝나기 전에. 왜냐하면 이 13F 파일이라는 것은 6월 30일 기준으로 어떠한 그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지 보여주거든요. 따라서 4월달, 5월달, 6월달 이렇게 세 달에 걸쳐서 가지고 있던 모든 주식을 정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유는 여기 나와 있는 새로운 regulatory filing, 즉 13F 파일을 보니까 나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빅쇼트로 유명해진 이 전문가 마이클 버리는 다 팔아버렸다. 11개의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요. 다 팔았죠. 그 안에는 메타도 있었고 알파벳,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도 있었고 글로벌 페이먼트, 그리고 브리스톨 마이어즈 스퀴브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가장 많이 비중 있게 투자하는 종목이었죠. 자, 그런데 이 종목들을 다 처리를 하고요. 매도를 해버리고, 그리고 역시 애플에 공매도를 치고 있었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애플의 공매도도 6월 말이 됐을 때는 다 정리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이클 버리는요, 단 한 종목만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금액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3.3 밀리언이니까 330만 달러 정도가 되죠. 그리고 그 종목의 이름은 GEO 그룹입니다. GEO 그룹은요, 사설 감방 운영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마이클 버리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항은 뭐냐면, 이 투자자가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구나, 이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면은요, 베테랑 투자자임에도 불구하고 마켓을 정확하게 자기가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던 모든 종목을 다 정리하고 정말 딱 한 종목만 소규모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내 예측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거야 라고 다시 한번 좀 확신에 찬 그런 결정을 했는데, 결국 지금까지는 그의 예상이 적중되지 못하고 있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7월달, 8월달 지금 두 달 동안 굉장히 좋은 주가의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6월달 이후에 7월, 8월에 미국 주식 시장의 추세를 살펴보면 마이클 버리의 결단은 결코 성공적이지 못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 주식 투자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신이 아니군요. 바로 앞날을 누구도 예측할 수 없죠. 따라서 내가 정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가지고 있는 주식에서 일부만 좀 매도를 해서 뭐 심하면 반 정도 정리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좀 주식시장이 나의 예측과 다르게 상승 추세를 보여줄 때도 적어도 내 자산의 반 정도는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식에 투자가 돼 있다. 그래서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아닐까, 이번에 마이클 버리의 실수를 보면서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제가 두 번째로 엿볼 포트폴리오는요, 세스클라만이 운영하고 있는 바우포스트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세스클라만이라는 투자자는요, 제2의 워렌 버핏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굉장히 유능하고 유명한 투자자거든요. 자, 과연 세스클라만은 어떠한 변화를 그가 운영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주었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우포스트의 세스클라만이 찾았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를 여러 개를 찾은 것 같다라고 보여주고 있죠. 2분기에 굉장히 시장의 변동성이 극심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꾸준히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이 바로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 않다가 이번에 새롭게 매수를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바우포스트의 세스클라만 헤지펀드 매니저는요, 이번에 새롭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커머스 자이언트 기업인 아마존을 매수했는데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63.5 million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6,350만 달러 어치의 아마존 주식을 매수를 했고요. 그건 물론 이제 13F 파일을 살펴보니까 우리가 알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런데 이번에 아마존 투자가 의미가 있는 점은 10년 만에 처음으로 이 아마존을 보유하게 되는 거다. 따라서 클라만이라는 투자자는 지난 10년간 아마존에 투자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아마존의 그 미래 가치가 예전에 비해서 좋아졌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아마존의 주가는요, 최근 들어서 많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2분기 어닝 실적이 굉장히 생각보다 잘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outlook, guidance도 굉장히 전망이 좋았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좀 주가의 힘이 좋은 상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연초에 비해서 13% 정도 주가가 떨어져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자, 클라만은요, 또 240 밀리언 정도를 투자를 해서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라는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요. 새롭게 매수를 한 겁니다. 그 전까지는 투자를 진행하지 않고 있었죠. 자, 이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는 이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워너 메디아와 디스커버리가 합병을 해서 새롭게 탄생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바우포스트의 top 10 holdings가 나와 있습니다. 6월 31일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떠한 종목에 어느 정도의 투자 자금이 들어가 있는지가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리버티 글로벌이 가장 비중이 높게 투자되는 종목이고 지난 분기랑 비교했을 때 10% 정도 비중이 감소했습니다. 2위는 Just Eat Takeaway, 비중은 변화가 없고요. 3위가 코버입니다. 5% 정도 추가 매수를 했죠. 비아셋이 비중은 변화가 없고 5위는 리버티 메디아 19% 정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베리티브가 나와 있고요. 비중에는 변화가 없고 7위는 알파벳입니다. 마이너스 31%, 꽤 비중을 많이 줄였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7위 자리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8위는 인텔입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거의 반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47% 정도 비중이 감소를 했고요. 파이저브는 11% 감소했습니다. 자, 마지막 12위 종목이 이번에 새롭게 매수를 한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다. 이렇게 top 10을 함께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바우포스트는요, 제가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킹 알파의 기사에 들어갔더니요, 이렇게 지금 현재 투자하고 있는 총 금액 있잖아요. 운영 자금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는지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은 2022년 지금 7월 초 현재 운영 자금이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죠. 따라서 물론 이제 새롭게 투자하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비중을 높인 종목도 있긴 하지만 바우포스트 역시 1, 2년 전에 비교하면요, 투자 자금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조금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구나. 그래서 세스 클라만도 앞에 나와 있는 마이클 버리랑은 다르죠. 마이클 버리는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 매도를 하면서 내가 정확하게 눈곱만치도 손해를 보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너무 욕심이 과했던 것 같고요. 바우포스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모르니까 한 반 정도는 비중을 계속해서 줄여나간 거죠. 그래서 2021년 중반이랑 비교를 하면 지금 투자 자금이 한 반 정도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투자 자금을 줄이긴 했지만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번 상승장을 놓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3F 파일에 관련된 소식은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주 내내 계속 이어질 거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음 기사는 애플에 관련된 소식이고요. 애플에 투자하고 계신 투자자분들께는 굉장히 좀 기쁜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뉴스 하나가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소식인지 읽어보시죠. 자, 애플이 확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광고가 있는데요. 광고 모델을 퍼스트 파티 앱에 좀 더 적용시킬 것이다. 퍼스트 파티라는 것은 제3자가 만들어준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아니라 애플이 자체적으로 만든 그런 애플리케이션을 얘기하고요. 자, 이렇게 자체적으로 만든 애플리케이션에 더 많은 광고를 붙이겠다는 이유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매출을 증가시키기 위한 노력이다라고 블룸버그가 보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애플이라는 기업은요, 지금 현재로서는 한 4 billion, 즉 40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이 광고 비즈니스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금액은 아니죠. 애플의 규모를 생각해 봤을 때. 하지만 애플이 지금 원하는 것은요, 이 광고 비즈니스 쪽을 double digit으로 바꾸고 싶어 한다. 그러면 4 billion에 불과한 매출을 조만간에 10 billion 이상으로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현재 광고 매출에서 한 3배 이상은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애플은 이미 광고를 보여주고 있다. Some app이니까 그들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에 광고를 이미 하고 있긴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애플 뉴스라든지 애플 스톡 이런 애플리케이션에 가시면 광고가 이미 붙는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어떠한 계획을 발표를 했냐면 계속해서 광고 모델을 좀 확장시키면서 애플 스토어까지 진출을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블룸버그가 얘기하는 바에 의하면 애플은 최근 들어서 고민을 하고 심사숙고하고 있다. 그래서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애플 앱 같은데 광고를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애플 앱은요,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이 매일매일 사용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 중에 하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구글 맵을 매일매일 사용하거든요. 따라서 굉장히 많은 광고 효과가 있고 엄청난 매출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사실 애플 앱은요, 광고가 없다는 것이 구글 앱과의 차별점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앞으로는 애플 앱에도 광고가 붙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그 블룸버그의 보고에 따르면 애플은 또한 광고를 어디에 넣을 가능성이 있냐면 팟캐스트, 그리고 이제 애플북이죠. 이러한 그 스토어 쪽에도 광고를 확장시킬 것이다. 따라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앱에 전반적으로 광고를 좀 많이 넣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근데요, 여기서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다른 기업들은 이 광고를 못하게끔 굉장히 좀 많이 괴롭힌 바가 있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작년에 특히 이제 메타 플랫폼즈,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애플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손실을 입었잖아요. 왜냐하면 애플이 아이폰의 업데이트, 개인정보 보호 폴리시를 바꿔버렸죠. 그러면서 새로운 팝업이 나타나게 되고 이제 만약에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어떠한 앱을 열 때 이 앱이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좀 추적할 수 있게끔 허용을 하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팝업 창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상당히 대부분 아이폰 사용자들이 opt out을 했겠죠. 그 얘기는 no를 눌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따라서 많은 광고를 주 수입원으로 하는 애플리케이션, 즉 스냅이라든지 페이스북, 펠로톤 이런 기업들은요, 광고 모델이 엄청나게 타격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다른 애플리케이션은 이 아이폰 사용자의 기록을 추적할 수 없게끔 막아놓은 다음에 지금 애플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정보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애플은 first party 데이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3자랑은 굉장히 좀 입장이 다르게 됩니다. 그 의미는 애플은 광고를 붙일 때 사용자의 취향이라든지 그 사람이 여태까지 방문한 애플리케이션이라든지 웹사이트 이러한 기록을 가지고 타겟 광고를 하기가 굉장히 좀 유리한 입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애플 쪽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싶어하는 광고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아이폰의 사용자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value를 뽑아낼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애플이다. 이렇게 이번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니드함의 애널리스트들, 전문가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그들이 생각할 때 애플의 다음 커다란 매출의 소스는 아마 광고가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지금 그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다른 기업들은 아이폰 사용자의 트래킹을 하지 못하게끔 막아 놓은 다음에 본인들은 자연적으로 이 first party 데이터이기 때문에 맘 놓고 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광고주 입장에서는 다른 앱에 광고를 하는 것보다는 애플의 자체적으로 하는 그 광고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좀 광고주들을 많이 끌어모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요, 미주은 방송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성장 주식입니다. 바로 우버죠. 가령 파망이라든지 아니면 테슬라 이렇게 규모 있는 주식들을 제외하고 성장 주식들 중에서는 정말 우버가 가장 많이 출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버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을 흐뭇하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뉴스가 전해지는데요. 함께 읽어보시죠. 자, 우버 테크놀로지가 발표를 했다. 월요일날 발표를 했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teaming up을 한다. Teaming up은 이제 파트너십이죠. 그래서 새로운 파트너십이 구축이 되는데 이번 파트너는 오피스 디폿입니다. 자, 오피스 디폿하고 손을 잡고 비즈니스 사무용품이라든지 아니면 학용품을 이번에 이제 배달 서비스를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오피스 디폿을 제가 좀 들어가 봤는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무용품 그리고 학용품을 판매하는 좀 거대한 문방구 기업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기업하고 이번에 협업을 하면서 우버가 노리는 것은 단 하나죠. 지금 보시면 우버 이트라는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데 처음에 우버 이트는요, 단순히 레스토랑에 음식을 배달하는 배달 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달 앱이 조금 있다 보니까 grocery delivery, 즉 식료품을 배달해주는 장보기 서비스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장보기 서비스에서 만족하지 않고 술도 좀 배달을 해주고요. 마리화나, 약, 화장품, 건강식품, 이제는 학용품과 오피스용품까지 모조리 다 배달을 해준다. 따라서 제가 볼 때 우버 이트이 원하는 것은 결국 나중에는요, 배달이 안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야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버가 이야기하기를 우버 Eats의 고객들은 주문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 오피스 디폿이요, 미국에만 900개가 넘는 오피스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뭐 저녁에 배달이 안 되는 곳이 거의 없겠죠. 900개 넘는 이러한 오피스 디포 그리고 오피스 맥스의 로케이션을 활용을 해서 배달 서비스를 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버는요, 우버가 자랑하는 우버 원이라는 구독 모델이 있는데 만약에 우버 원의 구독 모델을 가입을 한 그런 사용자라면 딜리버리도 무료고요. 거기에다가 15달러 이상 구매를 하게 되면 15달러면 한 2만 원 정도가 되죠. 이 2만 원 정도만 구매를 하게 되면 5% 추가적인 할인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버 원 구독에 가입하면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 잠깐 좀 살펴보면 재미가 있겠죠. 자, 지금 우버의 웹사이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자, 일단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우버 원에 구독을 하게 되면 delivery fee가 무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음식점에서 이 음식을 배달해서 받을 때 배달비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게 가장 커다란 혜택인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우버 이 딜리버리는 5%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우버 라이드, 즉 차량 공유 서비스 역시 5% 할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프리미엄 우버 라이드 서비스가 있는데요. 조금 이제 고가의 그런 차량 공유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는 10% 정도 할인의 혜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priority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우버 원에 가입한 고객이 만약에 음식을 예상 시간보다 음식이 늦게 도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배달하는 사람들의 실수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죠. 그렇게 되면 5파운드 정도의 우버 캐시를 좀 받게 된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사과하는 그런 방법의 일환으로 캐시백을 해주는 거죠. 5파운드면 굉장히 큰 돈입니다. 한 7,500원 정도, 8,000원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따라서 굉장히 커다란, 어떻게 보면 음식을 배달이 지연됐을 때 사과의 그런 표시를 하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페널티 없이 언제든지 캔슬할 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우버 원의 가입비는요, 한 달에 6파운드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10,000원 정도를 지불을 하면 음식 배달을 자주 해 먹는 그런 소비자 입장에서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우버가 이번에 이렇게 우버 원에 가입한 구독자 입장에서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우버 서비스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 부분에 굉장히 좀 관심이 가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2분기 실적 보고가 됐을 때 우버 원에 가입된 사람들의 숫자가 총 1,000만 명이 넘어갔다라는 소식을 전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1,000만 명이라는 숫자가 앞으로 2천만 명, 3천만 명, 5천만 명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를 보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우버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요, 굉장히 커다란 투자의 포인트가 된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만약에 이 숫자가 1,000만 명에 머물지 않고 나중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3천만 명, 5천만 명, 나아가 1억 명까지 올라갈 수만 있다면요, 하나의 생태계가 구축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아마존을 통해서 대부분의 물건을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버를 통해서 살 수 없는 물건이 없는 그런 시대가 도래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버 같은 경우는요, 아마존보다 더 유리한 점이 있죠. 왜냐하면 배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잖아요. 따라서 이 생태계가 어느 정도 계속해서 확장할 수 있는가, 그리고 파트너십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면서 점점 더 많은 기업들과 공생관계를 구축할 수 있느냐가 우버 투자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된 기사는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 지표 하나가 월요일날 발표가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주택 건설 업체의 동향을 살펴볼 수 있는 보고서거든요. 최근 들어서 인플레이션이 조금씩 꺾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한 가지 누그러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렌트비거든요. 이 렌트비가 떨어지기 위해서는 주택 가격이 먼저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주택 가격이 떨어진 이후에 상당히 시간이 걸려야 렌트비가 이제 가라앉게 됩니다. 따라서 홈 빌더들이 느끼는 sentiment가 어떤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과연 지금 현재 미국의 주택 시장의 모습은 어떤지 직접 한번 기사를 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tional Association of Home Builders. Home Builders는 이제 주택을 공급하는 건설업체를 얘기하겠죠. 건설업체 조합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웰스파고가 있죠. 이 두 개의 기관에서 힘을 합쳐서 만든 인덱스가 있는데 바로 Housing Market Index입니다. 한국어로 하면 뭐 주택 공급 시장에 대한 인덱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인덱스가 이번에 6포인트가 떨어져서요, 49를 이번 달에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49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50 이하로 떨어지면 좋지 않은 거고요. 50 이상으로 올라가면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일단 49도 중요하지만 8개월 연속으로 계속해서 떨어졌다는 점을 우리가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재밌는 점은 뭐냐면 COVID 바이러스 때문에 팬데믹이 선언됐을 때 잠깐 50 밑으로 떨어진 적이 있고요. 그 외에는 사실 이 지수가 Housing Market Index가 50 이하로 떨어진 적이 거의 없었다라고 합니다. 2014년 6월 이후에 COVID 때 잠깐 떨어진 거 이외에는 이 50 이하로 Housing Market Index가 떨어진 경우는 없었다. 따라서 굉장히 좀 드문 현상이 이번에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좀 상상할 수 있는 것처럼 연준에서 타이트한 그런 폴리시를 최근에 펼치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상을 굉장히 급격하게 시행하는 것이 가장 커다란 요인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건설에 필요한 그런 자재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인건비도 있는데 코스트, 비용이 너무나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housing recession이 오고 있다. 주택 시장이 recession, 침체에 빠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housing index를 이루는 세 가지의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주택 판매의 컨디션입니다. 이 지수가 7포인트가 빠져서 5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52 이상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엄청난 타격이 느껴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 다음 부분을 보시면 세일즈의 기대감, 그래서 앞으로 6개월 정도는 주택시장이 어떻게 될 건가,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반영이 되는데 2포인트가 떨어져서 47까지 가라앉았습니다. 따라서 50보다도 한참 밑으로 떨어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을 보시면 buyer traffic, 바이어는 이제 주택을 사기 위해서 구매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구매자의 트래픽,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가, 이 부분이요, 5포인트가 빠지면서 무려 32까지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주택을 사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사람이 거의 보이지 않는구나, 굉장히 많이 줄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최근 들어서 코스트는 굉장히 높죠. 따라서 땅값이라든지 아니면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원자재, 이러한 비용들이 굉장히 높게 치솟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택을 만드는 건설업체의 한 20% 정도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주택 가격을 지난달에 낮춰야 됐다. 안 그러면 팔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세일을 높이기 위해서 아니면 취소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가격을 많이 하락시켰고요. 평균적으로 5% 정도 주택 가격이 지난 한 달 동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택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추세를 보인다면 렌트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현재 원자재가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원유 가격이 떨어져서 휘발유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따라서 식료품 가격하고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주택 가격에 연결돼 있는 렌트비가 떨어진다면 결국 인플레이션이 계속 조정되면서 하락 추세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요, 싱글 패밀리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싱글 패밀리는 단독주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 가족만 사는 그런 주택을 얘기하죠. 단독주택을 새로 짓는 신축 건수의 볼륨을 보니까요, 지금 감소를 하고 있다. 그래서 2022년에 작년 대비해서 오히려 신축 건수가 감소가 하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2011년 이후에 감소되는 것은 첫 번째 있는 일이다. 그래서 보통 매년 매년 단독주택의 신축 건수는 올라가고 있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감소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2020년, 2021년 팬데믹 때도 오히려 증가했던 이 신축 건수가 올해 들어서 드디어 감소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커다란 뉴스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요, 우리가 이 주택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느냐는 앞으로 인플레이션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에도요 커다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뉴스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8월 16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아직 여독이 풀리지 않아서요, 오늘 뉴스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좀 버거웠는데 아마도 제가 좀 힘들어하는 게 여러분들 시청하시는데도 좀 불편하지 않으셨나 생각이 됩니다. 내일은요, 컨디션 좀 많이 회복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좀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미국 주식 뉴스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